타로마스터 고니입니다. 오늘 영상은 일 년 후 나의 모습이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 복덩이님들이 일 년 후 어떤 삶을 살게 될지를 이 타로 카드를 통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잠시 후 제가 뽑는 카드를 잘 보시고 일 년 후 여러분들의 좋은 기운 가득한 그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선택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저도 우리 복덩이님들의 일 년 후 좋은 기운을 생각하면서 카드를 뽑겠습니다. 선택을 마쳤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네 개 카드 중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카드 하나를 골라주세요. 잠시 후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시간을 조금 더 드릴게요. 네, 우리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우리 복덩이님들, 어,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카드를 두 장을 더 뽑도록 할게요. 네, 카드를 뽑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카드, Queen of Wands 카드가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카드, Ace of Wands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 Ace of Cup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우리 일 번 복덩이님들 지금부터 일 년 후 여러분들의 모습이 어떨지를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전체적인 카드의 흐름으로 보면은 우리 일 번 복덩이님들은 어, 내년에 굉장히 바쁘시면서 여러분들이 열정을 다해서 정말 설레게 하는, 여러분들을 설레게 하는 그런 일들을 굉장히 열정적으로 아마 하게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 Queen of Wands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요, 굉장히 여러 방면으로 여러분들이 열정을 다해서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이 카드를 보니까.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그냥 여러분들이 어떤 하나에 꽂혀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뭐 우리가 요즘에는 뭐 N잡이라고 하죠. 뭐 투잡도 하고 쓰리잡도 하고 보통은 요즘에 한 사람이 여러 개 직업을 가지고 있는 게 전혀 그 이상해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우리 일 번 복덩이님들께서는 아마 일 년 후 여러분들께서 정말 다방면으로 여러분들이 열정을 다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마 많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특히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을 다해서 열정적으로 하는 일을 하나 이렇게 탁 이렇게 잡게 될 것 같아요. 요 Ace of Wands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어, 여러분들이 다방면으로 뭐 이것저것을 해보시다가 그 중에서 하나를 아마 고르게 되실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아마 여러분들의 이 마음도 굉장히 설레게 하는 그런 일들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요 Ace of Cup, 이 컵에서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게 되죠. 어, 그래서 이제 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그런 새로운 기회와 새로운 일의 그 시작을 이제 의미하는 카드로서 이제, 어, 여러분들이 정말 설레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열정을 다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아마 하나를 이렇게 딱 잡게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겠지만은 우리 일 번 복덩이님들은 이제 지금부터 이제 일 년 동안, 어, 여러분들이 아마 제 생각에는 하나의 일만 하시는 분들보다는 아마 여러 개의 그 관심사와 일들을 동시다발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거든요. 우리 일 번 복덩이님들 중에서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어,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다방면에 그 많은 일들 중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여러분들이 열정을 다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아마 지금 이 리딩을 들으시면서 아마 생각이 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일을 아마 내년에 함으로써 굉장히 여러분들이 어, 중요한 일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 년 후에 새롭게 시작하게 될, 어, 이 일이 여러분들의 그 인생에 있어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 수 있는지를 제가 추가로, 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언점까지 한번 같이 볼게요. 컵 식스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Wands seven 카드가 나왔습니다. 컵 식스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설렘을 가지고 새롭게 열정을 다해서 하는 일들이 굉장히, 어, 만족스러운 결과가 아마 나오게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Wands Seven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가 이제 조언점으로 나왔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일이 굉장히 바빠질 거고 일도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요 일, 일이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오, 나오다 보면은 아마 좀 업무에 좀 과중화가 될 수도 있거든요. 업무가 좀 많아져서 좀 여러분들이 약간 좀 그 몸이 약간 좀 피곤할 수도 있고, 이 과도한 업무 때문에 뭐 일이 잘 되는 건 좋은데 이 잘 되는 일이 계속해서 들어오게 되면 좀 약간 여러분들이 좀 지치, 몸이 약간 좀 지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좀 건강 관리를 좀 잘 하시면서 이 일을 하신다면 아마 이 좋은 결과가 더 오랫동안 쭉 앞으로 갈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년 후 우리 일 번 복덩이님들께서는 새롭게 여러분들이 설렘을 가지고 그리고 열정을 다해서 하는 일들에 대해서 결과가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여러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일들일 거예요. 그런데 그 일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의 이 몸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이 조언점으로 이 Wands Seven 카드가 이렇게 보인다는 게 저는 약간 살짝 걱정이 되는 게, 여러분들께서 좀 그 너무 열정적으로 하시는 나머지 좀 몸을 혹사하실까봐 좀 그게 좀 걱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컨디션 관리를 좀 잘 하시면서 어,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이 열정을 다해서 설렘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 일이 무엇인지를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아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일 번 복덩이님들 여러분들께 이제 마지막으로 메시지 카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산책이나 즐기는 운동을 하세요. 육체 에너지가 활성화됩니다. 어, 여러분들 운동을 하라는 그 메시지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열정을 다해서 설렘을 가지고 아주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은 좋지만 때로는 여러분들이 너무 일만 하시게 되면 나중에는 여러분들의 그 건강을 조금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꾸준하게 여러분들의 몸을 좀 챙기시면서 운동도 하시고 산책도 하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몸을 좀 먼저 건강하게 어, 최고의 컨디션으로 좀 만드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몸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이 됐을 때 여러분들에게 아주 그 좋은 그 일의 결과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어, 요 메시지 카드에 나와 있는 이 운동하라는 이 메시지를 어, 잘 기억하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이 내용을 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일 번 카드 뽑으신 복덩이님들께 곧 좋은 기운이 옵니다. 네, 우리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우리 복덩이님들, 자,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카드를 두 장 더 뽑도록 할게요. 네, 카드를 뽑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카드 Wands 쓰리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 Queen of Pentacle 카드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카드 Sword ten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우리 이 번 복덩이님들 여러분들께 일 년 후 여러분들의 그 모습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게요. 자, 먼저 어, Wands 쓰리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어, 여러분들께서 어딘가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될 수도 있다. 여러분들에게 좀 이동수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요 이동수가 여러분들이 어딘가에 이제 스카웃이 돼서 새로운 곳으로 이제 그 이직을 하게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다른 부서로 가게 된다든가, 아니면 아예 다른 일로 이제 전업을 하시게 된다든가, 아무튼 뭐, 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있는 곳에서 좀 멀리 벗어나서 이제 다른 곳으로 좀 이동을 하게 될 가능성이 보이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 일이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은 하지 않으셨던 일 같아요. 요 카드로 보면은 요 Sword ten 카드가 좀 완벽히 끝인가 동시에 이제 또 다른 이제 새로운 시작을 또 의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 하셨던 일은 아니실 거다. 그러면은 요 카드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하셨던 일은 이제 일 년 후에는 하지 않게 될 가능성이 조금 높을 것 같고요. 새로운 일을 하시게 될 텐데 그 새로운 일이 아마 요 Queen of Pentacle, 여러분들이 좀 금전적으로 좀 굉장히 좀 장기적으로 좀 보셔야 되는 일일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단번에 뭐 이렇게 금전이 뭐 이렇게 확 오는 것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금전적으로 좀 굉장히 어, 유리한 카드이기 때문에요. 이 카드의 이 그 흐름을 좀 전체적으로 보자면 우리 이 번 복덩이 님들께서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조금 일 년 후에는 어, 좀 다른 일로 좀 바꿔서 좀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그 일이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돈을 가져다 줄 수 있고, 그럼 좀 그 여러분들의 그 금전적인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일이 되지 않을까라고 어, 요 카드의 흐름으로 좀 봤을 때는 이제 그렇게 보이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어, 일 년 후에 이제 새롭게 시작하게 될 그 일이 과연 어, 어떤 결과가 생기게 될지 추가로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조언 카드도 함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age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가 이제 결과 카드로 나왔다는 거는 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께서 이 새롭게 시작하는 그 일이 수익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좀 길게 보셔야 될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 Page of Pentacle이 나왔다는 게 이제 금전적인 부분 그리고 수익적인 부분에 있어서 없는 게 아니거든요. 어, 요 페이지는 이제 새로운 이 금전에 대한 이 새로운 수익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그 일이 제가 봤을 때는 수익성이 있는 일이에요. 근데 이제 그 일이 뭐 단기간 내로 여러분들에게 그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 일이기보다는 좀 길게 좀 보시고 가셨을 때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수익이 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요 카드들을 통해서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요 카드는 이제 조언 카드인데 조언 카드를 보겠습니다. 네, 마법사 카드가 나왔고요. 요 마법사 카드가 조언 카드로 나왔다는 거는 이 마법사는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실력자이기도 하고 그리고 굉장히 좀 많은 능력을 가진 카드죠. 그런데 이제 요 카드의 이제 조언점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좀 이 일들을 진행을 하실 때 좀 급박하게 좀 약간 템포가 급하게 갈 수도 있고 그리고 약간 좀 진중하게 간다기보다는 약간 좀 가볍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 새로운 일을 진행을 하실 때 좀 진지하게 좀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대비하시고 가셔야 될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우리 이 번 복덩이님들 여러분들께 어, 메시지 카드를 마지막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하고자 하는 일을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그리고 하나씩 실행합니다. 오, 네.
제가 아까 조언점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 메시지 카드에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참 이 타로 카드가 되게 신기하죠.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구체적으로 적어보시고요. 그리고 하나하나씩 좀 실행을 하시는 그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년 뒤에 지금 하는 일하고 전혀 다른 일을 하시게 될 여러분들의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지금 당장 현재 여러분들이 어, 하고 싶은 일들, 하고자 하는 일들을 좀 구체적으로 적어보시면서 계획성 있게 나아가신다면 어, 이 마법사의 조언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 주셔서 잘 계획을 하시면서 이렇게 철저하게 어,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 앞에 금전적인 보상도 있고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그 일이 어, 절대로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절대 어, 나쁜 결과는 전혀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메시지 카드에 나와 있는 어, 이 내용을 잘 기억을 하시면서 잘 실천을 해 나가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이 번 카드 뽑으신 우리 복덩이님들께 곧 좋은 기운이 옵니다. 네, 우리 삼 번 카드 뽑아주신 우리 복덩이님들, 제가 실시간으로 카드를 두 장을 더 뽑도록 할게요. 네, 카드를 뽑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카드, 메이저 카드죠. The Fool 카드, 바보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 컵 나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카드, Page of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삼 번 복덩이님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그 일 년 후의 그 모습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어, 자, 먼저 여기 그 The Fool 카드, 요 바보 카드가 나왔다는 것이 여러분들이 그동안 계셨던 곳에서 어디론가 좀 이동을 하게 될, 음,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일 년 후에는 여러분들의 지금 그 자리에서 다른 곳으로 좀 이동을 하게 될 경우가 있을 것 같고요. 요게 또 그렇게 보이는 게, 어, Page of Wands, 새롭게 시작하는 여러분들의 그 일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회사에서 뭐 다른 부서로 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승진을 해서 더 많은 일들을 좀 하게 될 수도 있고요. 어찌됐든 간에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곳에서 좀 다른 곳으로 좀 이동해서 여러분들이 그 하시는 그 일들을 좀 하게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의 그 마음이 굉장히 좀 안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삼 번 복덩이님들께서는 지금 현재 있는 그 곳에서 일하시는 게 좀 약간 마음적으로 좀 스트레스 받으시고 좀 마음적으로 많이 좀 힘드신 분들이시라면 아마 일 년 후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의 그곳과는 약간 좀 다른 일을 하시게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다른 자리로 좀 옮겨서 일을 하시게 될 건데, 그 옮기게 되고 그 새롭게 시작하는 그 일들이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굉장히 평화롭게 만들어주고 여러분들의 마음 전체적으로 좀 안정화를 좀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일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게 요, 요 전체적인 이 카드의 그 흐름상 어, 저는 좀 그렇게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좀 마음적으로 좀 걱정되시고 근심되시고 좀 스트레스 받으시는 그 일들이 아마 내년 일 년 후에는 좀 많이 사라지게 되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마음적으로 좀 평화롭게 여러분들이 맡겨진 그 일들을 아주 열정적으로 어, 감당할 수 있게끔 어, 여러분들의 마음이 안정화가 돼서 어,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 편하게 어, 새로운 일들을 좀 할 수 있을 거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 년 후에 여러분들이 그 새롭게 시작하는 그 일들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 그 결과를 뽑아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조언점까지 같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Knight of Sword, 칼의 기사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소드 세븐 카드가 나왔습니다. 칼의 기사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어, 여러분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그 일들을 좀 속도감 있게 좀 여러분들이 좀 잘 진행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는 카드고요. 여기 소드 세븐 카드가 이 조언점으로 나왔다는 거는 이 보면은 그 칼을 다섯 개를 쥐고 앞으로 가고 있는데 자꾸 이 남자가 자꾸 뒤에 있는 칼 두 개를 계속 미련을 가지면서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일 년 뒤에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과 전혀 다른 일을 하시게 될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새롭게 시작하는 그 일을 좀 집중하시면서 좀 이렇게 속도감 있게 열정적으로 좀 앞으로 앞만 보고 좀 전진을 해 나가셔야 되는데, 뒤를 돌아보거나 지금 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그 일들, 뭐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미련을 가지시면 안 된다라고 이 조언 카드에서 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미련을 가지지 말고 이왕 새롭게 일 년 뒤에 시작하시게 될 그 일을 바라보셨다면 그 일만 바라보시고 좀 이렇게 집중을 하시면서 좀 앞으로 쭉 전진해 나가셔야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앞을 바라보시면서 전진해 나가신다면 아마 분명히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평화가 찾아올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그 결과도 분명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삼 번 복덩이님들 여러분들께 드리는 그 메시지 카드를 마지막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용기 내어 연락하세요. 행복한 대화가 시작됩니다. 네, 여러분들 메시지 카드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을 잘 기억을 하시면서 어, 여러분들께서 음, 대화를 나눴을 때 기분 좋고 행복한 엔돌핀이 도는 그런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께 여러분들이 먼저 연락을 해보시고 어, 같이 만나셔서 뭐 즐거운 시간을 가지시면서 여러분들이 그분들에게서 어, 새로운 정말 즐거운 아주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으신다면 아마 분명히 어, 여러분들 일 년 뒤에는 여러분들의 마음도 안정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전진해 나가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그 일도 아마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니까요. 여러분들 메시지 카드에 나와 있는 연락하세요, 요 내용을 좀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삼 번 카드 뽑으신 복덩이님들께 곧 좋은 기운이 옵니다. 네, 우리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우리 복덩이님들 어, 실시간으로 제가 카드를 두 장을 더 뽑도록 할게요. 네, 카드를 뽑았습니다. 첫 번째 카드, 메이저 카드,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카드, 전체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 펜타클 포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우리 사 번 복덩이님들 일 년 뒤 여러분들의 그 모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마법사 카드와 이 전체 카드가 나왔다는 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먼저 이 마법사 카드, 일 년 뒤에 여러분들의 그 능력이 좀 최대한으로 좀 발휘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아마 그 굉장히 속도감 있게 여러분들이 좀 잘 진행이 좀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 일 년 뒤에 그 여러분들이 그 하시는 그 일들에 있어서 이 보상이죠. 이 보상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하신 만큼, 음, 그래서 굉장히 좀 안정적인 그 수익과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들이 하신 그 일들에 대한 그 보상도 좀 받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다시 한번 좀 어, 카드 전체적으로 어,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우리 사 번 복덩이님들은 일 년 뒤에 여러분들이 가진 능력을 최대한으로 활용하고 어쩌면 여러분들이 가진 능력 그 이상을 발휘하셔서 여러분들이 그 하고자 하는 그 일들에 대해서 좀 굉장히 어, 속도감 있게 그 일들이 좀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 일들로 인한 그 적절한 일한 만큼의 그 적절한 그 보상도 아마 뒤따라오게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 번 복덩이님들께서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일에 대한 보상은 충분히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진 그 능력의 그 이상을 좀 발휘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의 그 일 년 뒤에 이 모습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이는 흐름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드리는 그 추가로 조언점을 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언점을 두 장을 뽑도록 할게요. Knight of Wands, Wands의 기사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네, Wands ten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조언 카드로 요 두 개 카드를 뽑았는데요. 자, 먼저 요 Wands의 기사 카드가 조언점으로 나왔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 전차 카드가 가지고 있는 속도는 굉장히 빠르거든요. 굉장히 빠른데 요 Wands 기사 카드가 가지고 있는 이 속도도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면은 타로 카드에서 Wands는 불의 기운을 가졌고, 그리고 기사는 굉장히 좀 열정적인 좀 기운을 가진 카드예요. 근데 그 열정과 그 불이 만나면 얼마나 또 활활 타오르겠어요. 그러니까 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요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빠르고 빠르고, 우리가 빠르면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빠르면 빠를수록 여러분들께서 좀 속도 조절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급히 가면 갈수록 어, 여러분들이 놓치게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속도만 조금 조절을 좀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조금 앞으로 가기는 가는데 좀 약간 버겁게 좀 힘들게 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아가는 그 길이 좀 힘들게 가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약간 좀 페이스 조절과 속도 조절은 좀 필수적으로 좀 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 마법사가 가진 속도, 그리고 전차 카드가 가진 속도, 그리고 이 Wands 기사 카드가 가진 속도, 요 속도로 봤을 때는 우리 사 번 복덩이님들께서 좀 많이 좀 급하게 좀 속도감 있게 좀 가시는 것은 뭐 어느 정도는 필요하죠. 어느 정도는 어, 여러분들이 속도감 있게 가는 것은 필요합니다. 분명히. 그런데 너무 빠르고 너무 급하기만 하면 여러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 조언 카드에서 얘기해주는 그 조언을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일을 진행을 하시되 급하게 가지 않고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따져가면서 앞으로 나아가신다면 아마 분명히 여러분들이 일한 만큼의 그 충분한 그 보상은 뒤따라오게 될 것 같고요. 결과도 어, 나쁘지 않고 아주 좋은 결과로 여러분들이 일 년 후에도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사 번 복덩이님들 마지막으로 메시지 카드를 한 장 뽑도록 할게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세상에 마음껏 보여주세요. 빛이 나기 시작합니다. 이 보여주세요 카드가 나왔고요. 우리 사 번 복덩이 님들께서는 요 마법사 카드가 나왔다는 게 여러분들의 성질을 보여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은 좀 굉장히 좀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고 그리고, 어, 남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분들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진 매력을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에게 충분히 어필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그리고 세상에 여러분들을 마음껏 보여주시고 여러분들이 가진 능력으로 충분히 좋은 결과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그 가진 그 능력을 마음껏 발산하시고 보여주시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이 메시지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이 메시지 카드의 내용을 여러분들께서 잘 참고하신다면, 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사 번 카드 뽑으신 우리 복덩이님들께 곧 좋은 기운이 옵니다.